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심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통하여 강대국이었던 애굽에서 탈출하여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하나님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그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루시고자 하심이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그냥 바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신 것이 아니라 이 백성, 이들을 노예 근성이 있던 이들을 변화시키기 위해 하나님의 산인 시내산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계약을 맺고 그들을 통해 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기로 계획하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서 모세를 따로 불러 그에게 십계명을 주시고 또한 율례와 법도와 규례를 가르쳐 주심으로 어, 그 약속을 하나님이 주신 것만 잘 지키기만 하면 이들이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탈바꿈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모든 것이 잘 진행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찰나의 시간에 그, 그 시간 동안에 어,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일이 진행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이 사십 일이라는 긴 시간 동안에 팔십 세, 팔십 세에 자기들을 인도하여 내었던 그 모세가 돌아오지 않게 되니까 어, 혹여라도 이 모세가 산에서 죽게 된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안한 마음이 들고 걱정되는 마음이 있었겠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찾아야 하고 모세에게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알아보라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 이 모세가 지금 어찌 되었는지 확인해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아론에게 어떻게 하면 지금 이 상황을 우리가 타개할 수 있는가를 찾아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자신들이 생각하고 계획하였던 그대로 새로운 신을 만들어내라라고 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한다면 아론은 어떻게 말을 해야 했을까요?
내가 하나님께 어, 뜻을 구해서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확인해 보겠다라고 말을 하든지, 아니면 모세가 곧 있으면 내려올 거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자라는 말을 했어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론은 그렇게 하지 않고 사람들의 말에 휘둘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을 모아 송아지 형상을 만들고 나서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쁨에 먹고 뛰놀았다라는 것이죠. 이 일이 옳은 일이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모르실 리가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하셨던 분명한 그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잘 여기까지 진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들을 진멸시킬 거야. 그리고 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이들을 다 진멸시키고 내가 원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려고 했던 그것을 내가 너로부터 시작을 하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화나셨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이 우상숭배에 대한 부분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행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표현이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모세는 어떻게 하였을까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이렇게 간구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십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여 내었다고 말하게 하려 하시나이, 하시려 하시나이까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간절하게 엎드리면서 간구하였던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시고 진실하신 분이시고 신실하신 분이신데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어기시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비록 이들이 잘못한 것은 맞고 이들이 죄를 지은 것은 맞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는 또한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왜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 산에서 진멸하시려고 일부러 불러내셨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게끔 만드시려 하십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저버리려고 하십니까? 비록 화가 나신다 할지라도, 비록 지금의 이 상황이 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모세는 어떻게 하였습니까? 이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 밑으로 내려와서 그리고 이 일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상황을 확인하게 되죠. 그래서 아론에게 이 일이 어떻게 된 것인지에 대해서 묻게 됩니다. 그때 아론은 뭐라고 변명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그냥 돌에 넣었고, 아, 불에 넣었고 갑자기 이들이 어, 송아지상으로 튀어나왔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해달라고 했고 이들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이들이 얼마나 악한 이들인지 어, 당신이 더 잘 알고 있지 않느냐라는 변명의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상황을 정리하고자 이렇게 외치게 되죠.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지금 이 상황 가운데에서, 범죄한 상황 가운데에서 자신들이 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어, 하나님의 편에 온전하게 설 사람들은 그대로 나오라고 이야기를 했고, 레위 자손들이 그들에게 나왔을 때 모세는 어, 이 범죄한 자들을 칼로 죽이라라고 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 그 시간에 우상을 만들고 섬기며 어, 우상을 통해서 기뻐하였던 삼천 명이 죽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죠. 그러나 그렇다라고 해서 이스라엘의 죄가 다 용서되었을까요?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다시 하나님을 찾아가서 다음과 같은 간구를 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슬픕니다. 이 백성이 금으로 신상을 만듦으로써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지 않으시려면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저의 이름을 지워 주십시오. 모세는 당연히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신실하심과 약속의 하나님께서 어, 그 상황을 말씀하셨기에 저주하지 않으시고 더 이상 이스라엘의 죄를 묻지 않으실 것이다 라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렇다라고 해서 이 죄가 용서를 받은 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서 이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간구하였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 조건으로 자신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내세웠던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저의 이름을 지워주시는 한이 있더라도 주님께서는 이들을 용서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 주님께서 기록하신 책, 이 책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생명책을 의미하는 거겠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가진 그 이름이 기록된 그 책에서 자신의 이름이 지워지는 한이 있더라도, 다시 말해 내가 영원한 삶을 하나님과 누리지 못하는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얼마나 모세가 힘든 상황을 겪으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을 많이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위해 얼마나 진실되게 기도하는가를 하나님은 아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가 작기 때문에 이들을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라 모세 한 사람이 자신의 목숨을 건 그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께서 흠향하여 주셨기 때문에 이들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고 이들의 하나님의 진노가 멈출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죄는 어마어마하게 큰 죄임에 분명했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죽임을 당했다 한다 한들 말이죠. 그런데 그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사하실 수 있으셨던 건, 용서하실 수 있으셨던 건 그만큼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자들이 기도하는 이 모세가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담 이후로 온 인류는 죄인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죽게 되는 노년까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잃게 된 것이 당연한 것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목숨을 걸고 바꾸신 분이 있으시다라는 것이죠. 그분이 누구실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원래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래서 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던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다시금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어쩌면 우리는 범죄한 세상 속에서 오늘도 범죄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환경들 속에 노출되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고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 사랑을 통해서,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목숨 값 때문에 우리는 죽어야 되는 영혼이 아니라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소망을 가지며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으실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어쩌면 모세의 이 간구가 없었다라고 한다면 이들의 죄는, 이 이스라엘의 죄는 결단코 용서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죄는 여전히 우리 앞에 놓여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백성, 성도라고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목숨을 건 그 기도, 목숨을 건 그 사랑, 십자가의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렇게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 될 수 있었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것으로 끝났을까요? 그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아직 하나님을 모르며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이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냥 두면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이웃들, 친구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 같이 살아가고 있는, 먼저 구원받은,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모세처럼 죽어가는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처럼 목숨을 걸고 그들을 위해 죽을 수는 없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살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 있는 성도로서 또 다른 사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코로나의 상황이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복음을 전하기에는 너무 좋지 않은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과 구원을 이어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정말 우리가 사랑하는 자들을 기억한다면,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면 오늘 우리도 모세처럼 우리의 목숨을 걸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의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중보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기도한다면 지금 당장은 결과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영혼을 구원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믿지 않는 이들을 기억하며 그들을 위해 중보함으로 또한 우리뿐만 우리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그래서 복의 근원, 복의 통로, 복의 전달자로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그 사명을 감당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